가능하세요?
아, 가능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차베스입니다. 유하. 오늘은 제가 Hongdae 거리에 나와봤어요. 왜 나왔을까요? 궁금하면 오백 원. 네, 바로 홍대 괴물짜장면 도전하러 왔습니다. 근데 오늘은 저 혼자 먹는 게 아니라 특별 게스트를 한 명 초대했거든요. 올 시간이 됐는데 아직 안 오네요. 어떻게 안 와? 네, 저기 오는군요. 빨리 오세요. 오! 아, 왜 이렇게 늦었어요?
아, 집에서 밥 먹고 왔어요.
예?
아, 집에서 돈가스 먹고 왔어요.
네, 여러분, 오늘의 게스트 덩치군입니다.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유하하는 거예요.
아, 유하.
<laughs> 근데 오늘 뭐 하는지 알고 오셨죠?
네, 뭐 하는지 알고 왔죠.
근데 밥을 먹고 왔다고요?
원래 뭐 먹을 때는 이렇게 워밍업이 필요해요.
근데 양이 상당히 많습니다. 가능하시겠어요?
<laughs> 먹어보고 얘기해야죠.
<laughs> 그리고 오늘 도전 규칙은 지는 사람이 음식값을 지불하는 겁니다.
가능하죠. 예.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네, 동의합니다.
동의하세요? 네, 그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준비되셨나요?
아, 준비됐습니다.
오늘의 각오 한마디 하시죠.
잘 먹겠습니다.
성공 가능하신가요?
아, 성공 가능합니다.
저는 사실 오늘 좀 불안한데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나왔습니다. 드디어 올 것이 왔다.
야, 단무, 단무지, 단무지요.
일단 보여주시죠. 자,
내가 들면 조금 할 것 같은데.
가능하세요?
아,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은 타이머를 안 주셨네?
도, 도전인지 모르는 거 아니야?
일단은 일단 좀 비벼 놓을까요?
네.
일단은 자, 일단 비벼 놓고 한번 시작해 볼게요.
어, 뜨거울 것 같은데?
아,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냐.
많이 먹을 수 있어.
<laughs> 못 먹을 것 같은데.
아니, 난, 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와, 근데 진짜 많긴 많다.
네, 양이 한 육 인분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음.
오늘의 뭐 전략 있나요?
아니, 아니, 이게 많이 먹을 거야. 많이 먹을 거예요.
저는 속전속결로 빠르게 먹고 싶은데요.
근데 이게 빠르게 먹는 게 안 될 것 같은데 면이 되게 얇네요. 준비됐어요?
제가 시작하면 면만 다 주시면
혹시 이렇게 눌러주시면 안 돼요.
네.
죄송해요. 화면 나오게. 자, 갑니다. 준비됐죠? 준비됐죠?
네, 네, 됐어요.
네, 네.
됐어요.
시작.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네. 근데 이거 성공하면 뭐, 뭐 줘?
공짜요.
음.
아, 배불러.
잘 드시네.
한 개 한 개. 뿔 뻔했어.
안 먹겠어. 이 친구 잘 먹네요. 남은 시간 사 분. 인간의 한계는 어디인가? 한 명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밥 말아 먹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한 개. 차베스 씨가 저보다 먼저 먹을 수도 있겠네요.
네, 조롱하지 마세요.
음,
목까지 찼으니까.
나도 거기까지 쳤어요.
이라도.
이 분 정도 남았는데요. 이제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체급 차이가 있는데 밥 먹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솔직히. 자신 있다면서요? 아, 똑같아요, 똑같아요. 일 분 남았는데요.
어, 난 여기까지.
저도 건강을 생각해서 그냥 도전 종료할게요. 죄송합니다, 남겨서. 음료수 드실래요?
사이다.
여러분 이제 반납하고 음료수는 한잔하면서 영상 마무리하죠.
사이다요. 아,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차베스 씨. <laughs>
해보니까 어때요?
두 번은 못해요.
너무 만만하게 봤죠?
아, 진짜 양이 많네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아까는 오늘 딱 성공은 했지만은 진짜, 네, 진짜 일반인들 도전하기 힘듭니다.
음. 우습게 봤는데
제일 좋은 건 건강 생각해서 딱 먹을 만큼만 먹고 중단하는 게 좋아요.
건강은 이미 망가져서요, 전. <laughs>
그럼 오늘 도전은 한 명 성공!
성공.
<laughs> 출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예, 아닙니다. 별 말씀을요. 제 감사이죠.
마지막 인사할까요?
출연시켜줘서. 네네.
여러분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